안녕하세요, 황차장입니다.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문의도 진짜 많이 주시고 구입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제 20년의 중고차 노하우를 담아서 좋은 가격에 좋은 매물, 확실한 매물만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하기도 하고 죄송하기도 한데, 문의가 진짜 많이 주셨는데 문의를 입고 시 연락드리겠다는 문자만 이렇게 드리고, 진짜 차가 원하시는 차를 딱 다 맞춰드리면 좋은데 그렇지가 못해서 진짜 한편으로는 너무 감사하기도 하지만 진짜 죄송하기도 합니다. 오늘 보여드린 매물은 520d, 그 다음에 530i 2천만원대 매물 두 대 준비했습니다. 차량 가격이 2,800만원인데 등록비가 한 190만원 정도 나와요. 등록비 취등록세 외에 받는 거는 7만원, 이전 대행 수수료 그거 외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2,800에 등록비 190만원, 그래서 2,990만원에 살 수 있는 차 매물 두 대 준비했는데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는 520d, 이 그릴이 블랙 유광으로 되는 게 520d고, 이거는 530i xDrive M 스포츠 모델입니다. 둘 다 M 스포츠 모델인데 컬러는 블루스톤입니다. 먼저 520d M 스포츠 플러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후륜구동 모델이고요. 타이어는 뭐 거의 한 80% 이상, 실내는 이제 그 모카 시트고, 주행거리는 63,300km 운행했습니다. M 스포츠 모델에서 쿨링 시트가 있고, 지금은 사실 이 옵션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막 이랬는데, 이때는 다 이게 제스처 컨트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뮤트도 이걸로 할 수 있는데 제스처 컨트롤 이제 설정하면 됩니다.
아니, 그래도 난 이게 너무
이거는 블랙박스는 이분이 이제 17년도에는 이제 블랙박스가 저희께 내구성이 이렇게 좋진 않았어서 이분이 이제 블랙박스는 새로 하셨네요. 보니까 사고는 없습니다. 사고는 없고, 이 차에는 지금 이때는 사실 옵션에 대한 부재 이런 게 잘 없었던 시절이라서 surround view가 이런 건 사실 그때는 당연히 이게 나중에 빠질 거라는 생각 못 했는데, 지금은 있는 차 없는 차가 많지만 6GT도 심지어 없는 차가 있는데, 이때는 옵션이 좀 후하게 줄 때라서, 옵션을 후하게 넣어줄 때라서 이제 surround view가 있고, 이 차는 사고는 없습니다. 2,800만 원이네 등록비가 한 190만 원 나오니까 2,990에 살 수 있는 매물입니다. 블루스톤 컬러가 관리적인 면에서는 최고의 컬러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게 G30에서 이제 신규 도입된 컬러입니다. G30부터. 그리고 이 차는 530i xDrive M 스포츠 모델이고요. 이거 52 버전입니다. 그래서 52 버전은 이 휠 모양이 다르고 소프트 클로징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블랙 컬러의 시트고요. 이 차의 주행거리는 11만 7천 킬로예요. 이제 옵션 다 있죠. 뒤에 후석에 커튼까지 다 있고, 7 시리즈에 진짜 버금가는 옵션입니다. 이 시트는 사실 7 시리즈하고 크기가 또 동일합니다. 시트의 세부 설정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 차에도 surround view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5 시리즈, 그러니까 브랜드에서 5 시리즈에 이렇게 공을 들이는 이유가 있는데, 사실 5 시리즈가 수입차 시장에서 좀 대중적인 가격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구매를 하죠. 이 차를 기준으로 잘 만들어야 되는 이유가, 이 차에서 업그레이드해서 7 시리즈도 구매할 수 있고 5 시리즈를 가진 사람이 3 시리즈 하나 더 구매할 수도 있는 위치의 차량이라서 잘 만들어야 3 시리즈, 7 시리즈가 다 잘 팔립니다. 실내 깨끗하고 1인 소유고, 그 다음에 사고 이력은 있는데 듀엔다랑 이 도어를 교체했습니다. 듀엔다 도어 두 개를 교체했는데 이게 센터 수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조건이 다 있습니다. 센터 수리에 서비스센터, 공식 서비스센터 수리에, 그 다음에 1인 신조 금연 차량, 주행거리는 많지만 깨끗한 차, 그래서 소개시켜 드리는 거고요. 타이어 상태나 뭐 이런 것도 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차는 이렇게 두 대인데, 제가 라이트에 대해서도 좀 한번 설명드리는데, 이 adaptive LED는 야간 주행에 굉장히 편합니다. 운전자가 핸들을 요만큼 돌리려고 어떤 액션을 하면 라이트가 먼저 돌아가 있어요. 굉장히 똑똑한 헤드램프입니다. 그래서 17년도, 18년도에도 이런 헤드램프를 장착했다라는 게 진짜 놀랍습니다. 매물 한 대 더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3GT입니다. 3GT 320d GT 베이스 모델인데 20년식이고 6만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저번 영상에도 잠깐 보여드렸는데 이제 리스차냐고만 많이 물어보셔서 정리를 해드리자면, 현금 차량인데 리스로 전환 가능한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62,600킬로, 2450만원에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이고, 이것도 지능형 안전 시스템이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는 보증기간이 내년 3월까지 남아 있습니다. 전 차주분이 보증 연장을 5년을 하셔서 내년 3월까지 남아 있습니다. 신형에 대해서 좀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판매가 돼서 없는데 5 시리즈 신형이 5,700만 원입니다. 520i 베이스가 기본형 모델이죠. 520i. 그래도 옵션은 다 있습니다. 있을 건 다 있는데, 이건 G60, 이건 G30 바디거든요. 근데 G30이 23년식이 5천만 원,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아세요. 근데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5천만 원 초중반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G30, 530i 모델이. 근데 520i 신형 모델, 이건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 있는데 지금 5,700에 판매 중입니다. 이 가격이 두 개가 지금 겹쳐 있어요. 근데 그 말뜻은 전 두 가지로 해석이 되는데, 진짜 G30이 진짜 잘 만든 차구나, 정말 잘 만들었다. 그리고 아직 520i가, 사람들이 아직 520i, 아, 난 530 탈 건데, 아니면 20하고 30하고 어떤 뭐 마력수 차이 때문에 520i를 신형 G60 520i보다는 530i를 찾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520i도 충분하거든요. 마일드 하이브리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실내 공간도 훨씬 더 넓어졌고, 그래서 저 G30도 잘 만든 차이긴 한데 520i 가격대 너무 괜찮거든요. 그래서 520i도, 그러니까 5시리즈 5천만원대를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신형 520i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Realizing it was not worth the fight. Moving on alone was what felt right. 'Cause we were never.